아침 기상 후 실천하면 좋은 건강한 습관 5가지. 1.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맨손 체조로 몸 깨우기. 자는 동안 근육과 관절은 굳어있고 혈액순환도 느려집니다. 아침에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면 혈류가 전신으로 퍼지며 몸의 긴장을 풀고 관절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기상 직후 양치질, 그리고 미지근한 물 한 잔. 잠자는 동안 입속에서는 수많은 세균이 증식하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물을 마시면 입안에 있던 세균과 노폐물이 고스란히 몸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기상, 양치, 미지근한 물 한 잔, 이 순서를 꼭 기억하세요. 미지근한 물은 위에 자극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체내 순환을 도와 하루의 첫 움직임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3. 햇볕을 쬐며 산책하거나 베란다로 나가기. 햇빛은 비타민 D 합성뿐만 아니라 세로토닌 분비를 자극해 기분을 안정시켜줍니다. 4. 오늘의 계획이나 감사한 일을 짧게 적기. 아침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고 마음의 안정감을 줍니다. 5. 영양 있는 아침 식사 챙기기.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오전 내내 피로하거나 집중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근육 유지와 면역력 강화를 위해 양질의 단백질과 섬유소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